안녕하세요. 출근길 랭킹 뉴스입니다. 매일 아침 핵심 뉴스만 쏙쏙 전해드립니다. 정치 톱뉴스, 보수단체 리박스쿨 댓글 조작 의혹, 대선 앞두고 파장 확산. 보수단체 리박스쿨이 여론 조작을 시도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단체 강사들이 윤석열 정부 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민주당은 헌정질서 파괴라며 총공세에 나섰고 경찰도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공작이라 반발했지만 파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민주주의의 민낯이 드러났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사회 톱뉴스, 지하철 방화 사건, 불연재 덕에 대참사 막아, 이천삼 년의 교훈. 서울 지하철 오 호선에서 한 남성이 방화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불연재 내장재 덕분에 화재는 빠르게 진압됐습니다. 이천삼 년 대구 참사의 교훈이 이번에도 생명을 살렸습니다. 승객들의 신속한 대피도 참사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안전은 결국 준비된 자의 몫이라는 걸 다시 느끼게 됩니다. 이런 뉴스 출근길 매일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톱 뉴스, 벤츠 시속 구십오 킬로미터 레벨3 자율주행 상용화, 이젠 스마트폰 가능. 앞차를 안 봐도 된다. 벤츠 자율주행의 새 시대 열었습니다. 벤츠의 드라이브 파일럿이 시속 구십오 킬로미터 자율주행 승인을 받았습니다. 운전 중 스마트폰 사용, 영화 시청까지 법적으로 허용됩니다. 서른다섯 개 센서와 정밀 지도로 안전한 레벨3 자율주행을 구현했습니다. 독일에 이어 중국 시장 공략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톱뉴스, 중국, 러시아의 레이저 무기 공급, 우크라 드론 요격 나섰다. 중국제 레이저 무기, 러시아에 실전 배치됐습니다. 사일런트 헌터라는 방공 시스템이 우크라 드론 대응에 투입됐습니다. 저가 드론에 대응하기 위해 삼 킬로미터 밖에서도 센서 무력화가 가능합니다. 서방은 전자전으로, 러시아는 레이저로 전장이 진화 중입니다. 경제 톱뉴스, 로또 일 등도 집 못 사는 시대, 당첨금 상향 정부 연구 착수. 일 등도 서울 집 못 산다. 정부가 로또 제도 개편에 나섰습니다. 정부가 로또 당첨금 상향과 카드 결제 허용을 위한 연구에 착수했습니다. 당첨금 증가와 당첨 확률 조정이 주요 검토 사안입니다. 인터넷 구매 한도 상향도 포함돼 판매 상승이 예상됩니다.